개띠님들 반갑습니다. 양력 시월 운세에 이어서 양력 십일월 운세를 올려드리고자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예, 개띠님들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각계각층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가장 머리가 좋으시고, 그죠? 또 정치, 문화, 경제 모든 부분에서 예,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분들은 개띠분들입니다. 또 반대적인 효과도 있죠. 개띠분들만큼 인생이 참 파란만장하고 또 참 인간의 구설이 많고 또 이 희노애락이 많고 산전수전 겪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분들이 오팔 년생들이죠. 참 인생에서 유신을 겪고, 그죠? 오만 것을 다 겪은 분들이 바로 이제 오팔 년 개띠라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또 이 뭡니까, 선두주자도 많지만 정말 어려움도 겪은 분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기복이 참 세다. 이것을 우리가 도아이면 뭐라 그럽니다. 그래서 오팔 년 개띠님들 보고 도아이면 뭐다. 이렇게 또 칠십 년생들은 참 인간의 구설이 참 많습니다. 나는 의리가 있고 잘해주고 하는데 남들이 늘 배신하고 뒤에서 음해하고, 그죠? 흉담하고, 그죠? 이걸 구설수라 그럽니다. 구설수가 참 많죠. 그런 것들이 또 팔십이 년생들은 이별이 참 많습니다. 사람 간의 배신, 이별, 외도가 참 많죠. 그래서 인간의 구설도 많고 개띠님들이 각기 가장 머리가 좋아서 또 가장 선두를 지키는, 그래서 도아이모 뭐가 바로 개띠님들입니다. 그래서 또 해도 맙니다. 좋은 애는 엄청나게 좋고 또 나쁜 애는 엄청나게 나쁘고, 이렇게 항상 개띠님들은 변화가 무상한데 내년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예, 최고의 운이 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가 인오술 삼합이라 그러는데 범띠와 개띠와 말띠가 삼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육 년생, 오십팔 년생, 칠십 년생, 팔십이 년생, 구십사 년생, 이천육 년생 기대하세요. 내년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운이 와서 많은 승진, 그 다음 뭡니까, 취업, 그 다음 매매, 그죠? 이런 것들, 혼사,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져서 그동안 연구했던 어떤 발표, 또 준비했던 사업, 이런 것들이 크게 일어나는 운이 바로 개띠님들의 이천이십이 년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십일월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자, 일, 이, 삼월 음력입니다. 음력 사, 오, 유월, 음력 칠, 팔, 구월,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태어나신 분들 나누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이, 삼월에 태어난 분들이 양력 십일월에는 어떤 운이 있을까요? 개척과 투자, 승진, 기회, 취업, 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전이 있고, 그죠? 많은 준비가 되고, 취업과 도, 또 이렇게 뭔가 승진이 있어서 많은 축하할 일이 참 많이 생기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 오, 유월생들은 만남이 많아서 초혼과 재혼 이게 참 많아지고 남사친, 여사친이 많이 생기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시고 취업, 승진, 투자가 있고요. 큰 수확이 들어옵니다. 큰 수확이 들어오면 한 군데 이렇게 넣지 말고 또 나누어서 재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고, 또 개띠님들 성격이 좀 급하기 때문에 사, 오, 유월생들이 또 하여튼 물가에, 물 가까운데 이렇게 투자를 하세요. 그래서 배산 임수라 그러죠. 뒤에는 산을 등지고 사시는 곳에서 앞에 물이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하시면 음력 사, 오, 유월생들은 항상 큰 수확이 예상이 됩니다. 그것은 사시는 곳에서 호수를 바라보든 실개천을 바라보든, 그죠? 큰 뭐 이렇게 어, 또 강을 바라보든 바다를 바라보든 물을 바라보고 뒤에 산을 등지는 그런 땅이나 상가나 아파트나, 그죠? 이런 헌집이나 이런 걸 투자하시면 큰 수확이 예상이 된다. 또 성격이 좀 급한 게 있으니까 뭐 뭡니까? 그런 거 코인이라든가 주식 같은 한꺼번에 몰입하는 걸 절대 삼가하시고 절대 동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 오, 유월생들은 절대 돈거래를 하시면 안 됩니다. 희한하고 좀 웃기죠? 아주 돈이 들어오면 꼭 부탁이 들어옵니다. 참 이 머피의 법칙이라 그럽니까? 꼭 무엇이 일어나면 꼭 무엇이 오거든요. 그래서 절대 사람을 예, 같이 이렇게 나누어 한다든가 거래를 한다든가는 하면 절대 나가면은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뭡니까? 칠십 년생도 지켜야 할 나이죠. 오십팔 년생은 더 지켜야 되고, 그죠? 사십육 년생은 더 말할 게 없죠. 또 왜냐하면 개띠님들 화끈해서, 예, 또 너무 의리가 있어서, 그죠? 한 번씩 질려버리면 그저 끝, 끝까지 믿어버리는 그런 성미가 있어서 많이 인간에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도와이면 뭐라는 거죠? 또 칠, 팔, 구월생들은 투자를 조심하고 코인, 주식, 뭐 그러니까 도박성 있는 복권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시고, 이달에는 사람을 조심하시고 건강도 조심하시고, 그래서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질병 같은 것도 좀 조심하셔서 내년에 좋은 운이 있으니까 조급증을 버리시고, 이제 한 달만 더 지나면 동지지 않습니까? 동지를 지나면서 우지 기운이 바뀝니다. 밤이 가장 길다가 이제는 짧아지는 시기로 바뀌면서 우지 기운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지 팥죽을 먹으면 한 살을 더 먹는 겁니다. 자, 설은 뭡니까? 그냥 명절이라는 거죠. 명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이제 어, 견디시면 좋은 날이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운이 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생들은 뭡니까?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음에 봄이 오죠. 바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봄해입니다. 예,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으로 가면서 봄, 여름으로 바뀌어지죠. 그래서 우주의 원리는 늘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럼 이분들이, 예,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분들이 가장 운세가 빨리 온다는 것을 이 철학자가 말씀을 지금 올리는 겁니다. 이 말씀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상담을 하면서 충분히 검토했고 또 실행했고, 그죠? 검증된 얘기만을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의 원리는 말이 아니고 원리가 맞아야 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음에 봄이 오는데 내년에 임인년이 오면 이분들이 운이 먼저 오고, 그 다음 이분들이 오고 이분들이 오고 이분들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 원리는 절대 그 자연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천지인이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과 사람이 있는 겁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이, 예, 중간 하늘과 땅은 거짓말 안 하죠. 사람이 거짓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 원리는 거짓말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내년에 최고의 운이 오니까 이 철학자를 믿어보시고 조금 이제 내려올 건 내려놓고 버릴 건 버리고, 예, 최고의 이천이십이 년을 기대하면서 조금 마음을 여유를 가져보는 그러한 마인드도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 이, 삼월생 개척, 투자, 승진, 기회, 취업, 도전이 있고, 음력 사, 오, 육월생들은 만남과 취업과 승진, 투자, 수학, 재투자가 있습니다. 음력 칠, 팔, 구월생들은 투자 조심, 코인 주식, 예, 그 다음에 복권 같은 거 조심하시고, 사람 조심, 건강을 조심하세요. 왜? 겨울에 문턱에서 조금 다치거나 이러면, 특히 오, 팔, 육, 사, 육 년생들은 이제 다치면 좀 회복하기 힘든 나이가 되지 않습니까? 또 사, 이제는 사람인데 어떤 사기나 이렇게 당하면 되돌이킬 수 없는 치명타가 되죠. 그래서 이제는 내 거 아니면, 예, 좀 남의 것은 절대 남의 부탁을 멀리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정중한 부탁도 정중하게 거절을 하시는 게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생들은 그죠? 이제는 뭡니까? 기회를 큰 기회가 오니까 만, 만사를 준비하시고 또 투자할 것을 또 이렇게 찾아보시고 어디에 집을 지을지, 어디에 상가를 살지, 또 무엇을 할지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왜냐면 이 봄에 운이 오면 막 바빠지기 때문에 그때 준비하는 거는 좀 늦, 늦고 잘만한 후회가 따를 수 있는데, 우리가 농, 농사도 지어 보면은 겨울에 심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봄에 심으면 좀 늦더라고요. 이미 봄에 나무도 봄, 이 봄에 심으면 거의 죽는데, 저도 텃밭을 삼 년 해보니까 겨울을 문턱에 심어놓으면 절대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우주 원리는 겨울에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올리면서, 예, 개띠님들 양력 십일월 운세를 마칠까 합니다. 예, 지금까지 팔봉쌤이라고요. 아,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고 또 영상이 좀 마음에 와닿으면 십이월 운세도 기회를 주십시오. 그리고 팔봉쌤과 좋은 구독의 인연을 맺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양력 십이월 운세에서 개띠님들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